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로 이십일 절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함께 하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야곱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요셉과 형제들이 아버지와 약속한 대로 가나안 땅 막벨라 굴까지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고 옵니다. 돌아온 형들이 큰 두려움으로 고통스러워합니다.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우리를 막아줄 사람이 없는데 요셉이 그동안 내가 바랐던 서름과 겪었던 어려움들을 형들에게 대갚아줘야 되겠다 하면 어떻게 하나 라는 걱정과 근심이었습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가 그동안 유언으로 남기신 것이 있는데 형들이 악을 행했을지라도 갚지 말라고 용서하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갔을 때도 형들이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그러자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아프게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선으로 바꾸시고 또한 이것으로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으니 그것으로 됐습니다. 저는 용서한 지 오래입니다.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끝까지 당신들과 당신의 가족들을 제가 돌보겠습니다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니 요셉의 형제들은 적어도 두 가지의 은혜를 기본적으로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요셉 앞에 서는 것 자체가 은혜라는 겁니다. 형들이 요셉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죠. 저희의 죄와 허물을 좀 용서해 주십시오. 그냥, 그냥 넘어가면 좋은데 구체적으로 뭘 용서해 달라는 거야? 어떤 죄에 대한 용서를 비는 거야? 생각해 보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형들이 요셉에게 지은 죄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다섯 개만 꼽아보자면, 첫 번째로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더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형들에게 굉장한 미움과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요셉이 내가 그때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 형들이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요셉이 꿈을 꾸고 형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형들은 그 꿈을 무시하면서 비웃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요셉이 내가 그때 얼마나 민망했는지 알아? 라고 해도 형들이 할 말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요셉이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 자신들이 일하는 곳으로 왔을 때 요셉을 죽이기 위해서 구덩이로 던져버리죠. 이에 대해서 요셉이 나 이거 못 잊어. 내가 그때 얼마나 무서웠는지를 알아? 해도 형들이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번째로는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갈 때에 돈을 받고 동생을 팔아버립니다. 요셉이 울부짖어도 형들은 들은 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의 사건을 떠올리면서 내가 얼마나 두려웠는지를 알아 해도 형들은 할 말이 없죠. 다섯 번째로 형들은 아버지에게 가서 요셉이 죽은 것 같습니다. 짐승을 만나서 찢긴 흔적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함으로써 아버지가 요셉을 찾아 나설 수 있는 일말의 가능성까지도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이 사실을 알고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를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해도 형들이 할 말이 없습니다. 요셉에게 지은 죄가 적지 않고 하나하나의 죄가 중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총리의 자리에 올랐을 때, 그리고 총리로서 그 자리가 굳건하여졌을 때 내가 갚아줘야지 하면서 군사들을 몇 보내서 가나안 땅에 있는 형들 잡아오는 것 그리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왔을 때 요셉만 알아보지 않습니까? 아하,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구나, 뿌린 대로 거둬봐라 하면서 형들을 처벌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양식을 줄 수도 있지만 너희들에게는 안 줄 거야 하면서 양식을 안 줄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양식도 충분하게 줍니다. 그래, 먹을 거 줬으니까 이 정도면 나 할 바 다 했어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멈출 수 있었지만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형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본인이 요셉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그들에게 용서를 선포하고 그들을 초청하죠. 아버지와 함께 온 집을 초청해서 애굽에서 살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센 땅을 받아서 행복함을 누리게 하지요.
여러분, 형들에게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격이 없죠. 수많은 죄를, 중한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졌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것을 용서함으로써 그들을 애굽으로 초청하고 고센 땅에서 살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제들이 애굽 땅에서 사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형들이 총리의 가족으로서 불리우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형들이 두려울 때마다 요셉 앞에 마음대로 나갈 수 있는 것 자체가 놀라운 특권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은혜구나 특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 애굽에서 살아가는 형들의 마음은 늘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연한 듯 여기고 은혜라고 하는 것을 망각해버리면 애굽에 살아가면서도 형들의 마음속에는 늘 또 다른 불만, 또 다른 아픔들이나 미움들이 생겨날 수밖에는 없다고 하는 거죠. 형들에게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래, 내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용서를 받아서 애굽 땅에서 총리의 가족으로 불리우며 언제나 요셉 앞에 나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다. 이걸 깨닫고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사람들이 막 환호하죠. 예수님이 이틀째 성전을 정화하시는데 그 사건 이후로 시간 단위로 와서 사람들이 괴롭힙니다. 이런저런 질문을 하고 올무를 놓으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새벽 기도 때 나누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모든 도전에 대해서 압승을 거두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갈릴리 지역이나 나사렛 지역의 촌구석에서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최중심지, 가장 똑똑한 석학들에게도 통하더라는 거예요. 주님의 복음이. 주님의 능력이 시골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중심지에서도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얼마나 가슴이 벅찬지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예수님 끝까지 따르겠습니다. 저는 목숨을 걸겠습니다. 저는 주님 절대로 부인 안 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이 칼과 뭉치로 예수님을 협박하고 연행할 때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도망갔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멀찍이 따라가다가 살기 위해서 세 번이나 부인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삼 일 뒤에 부활하시자마자 제자들 찾아가가지고 끝까지 따른다면서 목숨을 걸겠다면서 다른 사람이랑 다르다면서 하면서 너희들은 내가 다시는 안 봐 하실 수도 있죠. 왜 안 그렇겠습니까? 근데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아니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는 나타나지 않으심으로 끝까지 두려움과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 수 있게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만 예수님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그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숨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얘들아, 내가 진짜 부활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아라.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놀라운 게 있습니다. 그걸 경험하고도 며칠 뒤에 또 두려워가지고 또 모처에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또 나타나셔서 얘들아, 평강이 너에게 있으라니까. 내가 부활했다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다니까. 그때 첫 번째 모임에 없었던 도마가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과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에 손가락과 손을 넣어봐도 좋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구세주로 고백하고 믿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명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제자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갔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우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고 그것 자체가 특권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제자들만 그런 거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똑같습니다. 다소에서 태어난 사울은 유대로 유학을 나서 그 당시에 석학이었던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주 뛰어난 사람입니다. 차세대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의심할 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공동체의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을 봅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보게 되어지는데 그가 죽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돌로 맞을 때, 죽음을 맞이할 때 두려움을 느끼거나 혹은 누군가에 대한 분노가 폭발하기 마련인데 두려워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아주 평안하게 하늘을 보면서 예수님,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하면서 가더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돌로 치는 사람들에 대한 증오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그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면서 숨을 거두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도 바울, 사울이 마음을 안 바꿉니다.
여전히 그 공동체는 그렇게 핍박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고 박해하는데 동참을 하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박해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잔멸되자 무려 이백 킬로미터가 떨어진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기독교인들을 잡아오려고 하죠. 이 모습을 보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울에게 바로 번개나 벼락을 내리실 수도 있죠. 바로 처벌이다, 너는. 너는 이 세상에 존재할 가치가 없어 하면서 바로 처벌을 하시던지, 아니면 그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도록 놔뒀다가 마지막 날에 심판대에서 지옥으로 떨어뜨리셔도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거죠. 다메섹으로 급히 가고 있는 사울을 따라잡으셔서 그 앞에 빛으로 음성으로 나타나시죠. 그리고 지금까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죠. 또한 그가 눈을 감고 기도할 때에 그에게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죠. 십육 년 가까이를 훈련시키신 이후에 사울을 크게 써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훈련을 받고 주님의 쓰임을 받는 가운데 정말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것만큼 정말 기가 막힌 일, 힘든 일들도 많이 당했습니다. 바울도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힘든 건 그에게도 힘들고 우리에게 두려운 건 그에게도 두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을 핍박하던 사람이 사도로 불리우고 마음껏 주님에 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고 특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존 스토트 목사님은 자신의 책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서 죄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는 평안이 아니라 늘 근심과 염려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인가에 속박되어 있다는 거예요. 죄의 종이란 뜻입니다. 종의 특징은 시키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죄가 시키면 해야 됩니다. 아무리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도 죄된 행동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과의 갈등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을 묻는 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계명은 이것이다. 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 사랑. 두 번째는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이웃 사랑. 그 다음에 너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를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죄인의 특징이 뭐냐면 이 순서가 뒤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가장 먼저 사랑하고 가장 많이 사랑하고 그 다음에 사람 앞에서 하는 신용하고 나중에 남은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남은 것으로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은 온전한 존재끼리의 조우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은 깨어져 있는 죄인들끼리의 부딪힘이기 때문에 늘 눈에 보이는 갈등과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 표현하는 갈등과 표현하지 않는 갈등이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평안하지 않으며 무엇인가에 늘 묶여 있으며 그리고 늘 갈등합니다. 이 세 가지의 특성을 볼 때 아, 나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을 가지고 개인적인 죄를 부지런히 짓습니다. 개인적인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멀어지고 또한 죄를 짓는 과정 가운데에서 더 죄된 습관들이 생겨나고 죄된 행동을 하는 가운데에서 사람들과의 갈등이 더욱 첨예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원래 죄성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살아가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중에 죄인된 모습이 더 깊어지고 넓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벌하실 수 있습니다. 사사건건 어렵게 하실 수 있어요. 또한 그릇된 길을 가도록 가만히 놔뒀다가 마지막 날에 우리를 지옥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까지는 안 하시지만 사는 동안 써주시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보혈로 인해서 우리에게 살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살 길이 열렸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방법으로 부르심을 받으셨습니까? 사람마다 아주 다양합니다. 태어나 보니 기독교 집안이다. 그것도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부모님을 따라서 교회를 갔다. 그것도 부르심입니다. 친지를 통해서 주님을 소개받았다. 그것도 부르심이에요. 친구가 교회를 가자고 했는데 내 믿음이 쑥쑥 자라더라. 주님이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것처럼 군대에서 햄버거 하나 먹겠다고 병, 세례를 받는 것도 주님의 부르심이에요. 그때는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지나고 보니 그것 때문에 내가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교회로 오더라는 거예요. 때로는 배우자 때문에, 배우자의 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를 가다 보니 마음속에 신앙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자녀 때문에 힘들어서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다 보니 신앙이 깊어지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죄인이 분명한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의 길을 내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부르셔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우고 우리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은혜고 우리에게는 주어진 선물이요 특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다 보면 혹은 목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집례를 하다 보면 기가 막힌 일들을 많이 만납니다. 특히 장례를 치를 때는 기가 막혀서 어떤 설교를 해야 될지 마음의 고민이 계속해서 되고 밤잠이 오지 않고 신경이 곤두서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결론은 이것입니다. 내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이해 안 되는 순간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주님 안에서 이 어려운 일들을 감당하려고 힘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만나죠. 그런데 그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그래도 내가 어딘가에 가서 소리치며 기도할 수 있고 기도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요 특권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나아가 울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요 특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미 큰 특권과 은혜를 우리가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 형제들이 누리는 특권은 용서를 확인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요셉이 형들 완전히 용서했습니다. 그런데도 형들이 때때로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형제들의 불안감이 생각보다 크더라는 거예요. 십육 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그런데 표준 새번역은 이 구절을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 요셉에게 전가를 보냈다는 거예요. 직접 가서 얘기를 못하고 사람을 보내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어 싸우며. 아멘. 야곱이 이십 년 만에 밧단아람에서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너무너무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보다 먼저 종들을 보내서 동태를 파악해 보라는 거예요. 형을 만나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라고 합니다. 못난 아우가 문안 올립니다. 이제서야 올리는 이유는 제가 외삼촌 집에서 바쁘게 살다 보니 지금에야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너무 두렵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먼저 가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종들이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사백 명이랑 같이 옵니다. 그랬더니 벌벌벌벌 떨죠. 아하, 내 생각대로 굉장히 어려운 일이 있겠구나. 두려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먼저 종들을 보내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상황을 해석하기 때문에 안 좋은 방향으로 자꾸 생각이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이와 같이 요셉의 형들도 큰 두려움을 느끼고 부정적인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 요셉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십칠 절 뒷부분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어.
아멘. 아니, 왜 울까요? 요셉이 우는 장면 몇 차례 안 나오거든요. 요셉이 울었을 때는 굉장히 결정적인 순간에 웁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기 전에 울잖아요. 그래서 이 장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은 이미 오래전에 완전히 용서했는데 형들은 여전히 옛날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불쌍한 거예요. 아유, 아직도 그렇게 힘들구나. 아직도 그렇게 마음에 어려운 것 가지고 살고 있었구나. 애굽 땅에서 총리의 형제로 살면 좀 자유롭게 살지, 여전히 옛날 생각 가지고 두려워서 그렇게 살았었구나, 내가 몰랐네 하면서 불쌍해서 우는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속상해서 우는 겁니다. 이미 용서했기 때문에 관계가 점점 점점 친밀해졌어야 되는데 친밀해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커서 그만큼 친밀해지지 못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실이 너무너무 속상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요셉이 뭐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제가 용서한 지 오래입니다. 이게 뭐 해주는 겁니까? 확인해 주는 거죠. 용서를. 두 번째는 뭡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앞으로도 형님들과 형님들의 가족들 책임집니다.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과 동시에 갱신시켜 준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죽음까지도 이 약속을 지켰지만 이 약속을 갱신함으로써 또다시 그 약속이 지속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줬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모습은 예수님을 생각나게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 찾아가셔서 용서하시거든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그 첫 번째 모임 이후에 또 딴 데 모여서 또 두려워하죠. 예수님께서 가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좋은데 갑자기 여섯 명 정도 되는 제자들이 고기나 잡겠다면서 갈릴리 호수로 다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그 명단 속에 수제자였던 베드로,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본 사람 중에 하나인 베드로도 있고, 얼마 전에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던 도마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야, 니들은 안 되겠구나. 내가 두 번이나 벌써 너희에게 용서를 선포했고 끊임없이 내가 너희에게 용기를 줬는데 이게 뭐냐, 니들은 안 된다 하지 않으시고 갈릴리 호수까지 쫓아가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는 너 사랑한다. 나는 너 이미 용서했다. 용서를 확인시켜 주시고 내 양을 먹이라 하면서 그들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시더라는 거죠.
그들은 끊임없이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옛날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만 예수님께서는 용서를 확인시켜 주시고 약속을 갱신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도 똑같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바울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입니다. 은혜 받고 난 다음에, 체험하고 난 다음에 안 두려울 것 같지만 천만에요. 똑같이 두려움을 느낍니다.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할 때, 그들이 목숨을 걸고 본인을 끊어내려고 할 때 두려움을 느끼죠. 자신이 타고 가던 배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서 배가 깨어지고 꽤 오랜 날이 흘렀을 때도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럼 주님께서 야, 너는 안 되겠다. 너는 그렇게 보고 경험했는데도 여전히 흔들리니까 너는 이제는 됐다 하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그의 사자를 보내주시면서 그에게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죠. 너 내가 약속했던 대로 로마 황제 가서 만날 거야. 이 배 걱정하지 마. 이 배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릴 거야. 그러니까 평안하게 기다려. 평안하게 이 배를 타고 있어 하면서 주님께서 그에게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또한 또 다른 약속을 갱신시켜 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의 모습과 무관한가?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용서를 받고 주님의 자녀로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문제를 만나게 되면 또 두려움을 느끼고 또 힘들어하고 또 넘어지고 또 포기하고 또 옛 습관을 가지고 마음대로 해보려고 하는 생각이 확 하고 올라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야, 너는 안 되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그때 또다시 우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용서를 확인시켜 주시죠. 너 옛날 거에 묶여 있으면 안 돼. 너 옛날 거에 끌려다니면 안 돼. 너는 이미 자유롭게 된 자야. 이미 내 자녀로서 인침을 받은 자야. 너 뒤돌아서면 안 돼. 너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다고 해서 네가 지금 중간 결산하면 안 돼. 내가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건 너 알고 있잖아. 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네 마음대로 하면 안 돼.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라고 내가 성경을 통해서 이미 얘기해 줬잖아. 그럼 옛날로 돌아가지 말고 옛날의 행동으로 살아가지 말고 네가 내 뜻대로 살아가야지. 주님께서는 또다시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또 다른 약속을 갱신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장례를 치를 때마다 참 속상하면서도 힘이 납니다. 그 이유는 속상한 가운데에서 장례를 치를 때 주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거든요. 내가 함께하마, 내가 책임지마. 여러분, 주님은 늘 우리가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낙심하려고 하면 주님께서는 늘 끊임없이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갱신시켜 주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생명문교회 공동체 안에 가득 넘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요셉의 형들이 누렸던 은혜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애굽 땅에서 총리의 가족으로 살면서 언제나 요셉 앞에 서는 겁니다. 우리도 그 은혜 누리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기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형들이 누렸던 것은 용서를 확인시켜 주시는 은혜입니다. 또 흔들리고 또 넘어질 때마다 내가 용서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고 약속을 갱신시켜 주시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또 낙심하고 좌절하지만 주님께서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또 다른 약속을 갱신시켜 주시죠. 주님의 은혜와 함께 승리하는 한 주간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